2022년 9월 14일부터 18일까지 5일간 광주 안디옥 교회의 부흥 집회를 인도했습니다. 이번 집회에도 하나님께서 많은 은혜를 주셨습니다. 집회 영상을 유튜브로 촬영하다 보니 집회 현장에 오지 못하는 분들도 영상으로 은혜 받았다는 얘기를 많이 듣게 돼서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립니다. 특별히 이번 집회에 간증하고픈 내용이 있습니다. 집회 마지막 날 저녁 시간이 되었어요. 그 교회 전도사님께서 맛있는 저녁 식사 대접을 해주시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식사 시간에 맞추어 함께 동행했던 최은혜 집사님과 함께 숙소를 나섰습니다. 전도사님을 기다리던 중 내 안에 성령님께서 저녁을 먹지 말고 다시 교회 안에 있는 강사 숙소로 돌아가라는 성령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영에 속한 삶을 살면 영적인 감동이 내적인 음성으로 오기도 하는데 이것은 내 감정 기분이 아닌 성령님께서 주시는 감동의 말씀임을 직감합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전도사님께서 은혜를 받고 특별히 음식 대접을 하겠다고 식당을 예약해 놓았는데 안 먹겠다고 하는 것도 난처한 상황입니다. 더구나 함께 광주까지 내려와서 내 집회 사역에 도움을 주는 집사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내 안에서 지속적인 감동을 주셨기에 은혜 집사님에게 혼자 가서 식사를 하고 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어렵게 자리를 떠나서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그 시간에 바로 한 성도님이 숙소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분은 오시자마자 오늘 강사님이 서울로 가시기 전에 꼭 뵙고 싶어서 숙소에 계신지 안 계신지도 모르고 무작정 찾아왔다고 합니다. 조점순 집사님이라는 분이신데 코로나로 인하여 2년 동안 교회를 나오지 못한 상태였는데 그 기간이 그분에게는 삶의 지옥을 맛보는 긴 시간이었습니다. 그녀의 남편은 술 중독으로 폭력이 심해서 평생 맞고 살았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팔을 보여주셨는데 흉측한 흉터가 깊게 나 있었습니다. 남편의 폭력으로 자기의 팔이 찢어졌는데 그 상태가 너무 심각해서 허벅지 살을 떼어다가 피부 이식 수술을 했다고 합니다. 또 어느 날은 외출하여 길을 가다가 큰 사고를 당해서 머리에 동전만한 크기의 구멍이 났다고 합니다. 병원에서는 이 상처를 온전히 메꿀 방법이 없다고 해서 3년 동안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상처가 감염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항생제를 꾸준히 먹다 보니 몸속 내장 기관이 다 망가져서 속이 항상 쓰리고 아팠습니다. 뿐만 아니라 소화가 안 돼서 늘 누룽지를 끓여서 조금씩밖에 못 드시는 상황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삶 자체가 엉망진창이었고 몸도 아프고 삶에 아무 소망이 없어서 이제 죽음만이 유일한 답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게다가 우울증까지 찾아와서 항상 죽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죽어야겠다는 마음을 굳히고 모든 살림살이와 옷들까지 주변의 지인들에게 나누어 주셨습니다. 어차피 죽으면 아무 필요가 없으니까요. 전도사님과 집사님이 찾아오셔서 이번 집회에 참석해보라고 강권했습니다. 그리고 억지로 집사님을 모시고 와서 집회 자리에 앉혔습니다. 집회 참석한 첫날 저는 안수기도를 해드렸고 성령의 불이 그분 안에 들어갔습니다. 숨을 못 쉴 정도로 뜨거웠다고 합니다. 내장이 뒤집혀지는 것 같아서 30분을 토하고 나니 그제서야 속이 후련해졌는데 그렇게 아프던 위장병이 모두 치료되어졌음을 직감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서 밥을 먹어도 전혀 안 아프고 괜찮았습니다. 안수기도를 받을 때마다 그분에게 성령의 불이 임하였고 집회를 참석하면 할수록 그분은 살아야겠다는 마음이 커져갔습니다. 그 속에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의 말씀이 들어가니 그제서야 살 소망을 다시 붙잡을 수 있었습니다. 그분은 맨 앞자리에 앉아서 시간마다 빠지지 않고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한 주간의 집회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 그분은 꼭 저를 만나서 자기에게 살 소망을 허락해 주심을 밝히고 싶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겠다고 저에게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은 이번 집회에도 죽음만 생각하고 살아가는 한 영혼을 불쌍히 여기셔서 저를 보내서 부흥회를 하게 하시고 치유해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마태복음 16장 26절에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냐고 하셨습니다. 한 영혼을 찾으시는 주님의 마음을 다시 한번 깊이 알게 되었고 앞으로 전도의 현장에서 죽어가는 영혼들이 주께 돌아오도록 기도하며 달려가겠노라고 고백해 봅니다. 실제로 어제 토요 전도 현장에 나가서 3명의 영혼들을 전도하게 되었고 신앙을 쉬고 있던 성도들이 주님 앞에 다시 돌아오겠다고 저에게 연락처를 주게 되는 놀라운 사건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